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호쪽쪽쪽쪽쪽. 우리 벤틀리, 이거 효자손 이거 아까 할아버지한테 가져다 드려야 돼.
네.
이 집이다. 이 집인가 보다. 효자손 할아버지! 어? 왜 안 나오시지? 더 크게 해볼까? 시작! <laughs> 효자손 할아버지 시작! 효자손 할아버지! 안 나오면은 춤추고 있으면 돼. 춤추고 있으면 돼. 춤춰. 춤춰. 효자손 할아버지! 효자손 할아버지! 1, 2, 3. 오, 나오셨다! 오, 나오셨다!
아이고, 고마워요.
그거요 찾아서요.
예, 아유, 고마워.
이야.
아유, 그래.
이렇게 그런 거예요.
여기 이렇게 긁는 거예요? 한번 더 해줘봐요.
벤틀리 과연?
아유, 시원해.
이야. 시원하십니까?
아이고, 잘하네요. 아이고, 고마워요.
이야. 예.
네, 잘 쓰세요.
예, 고마워요.
<laughs> 저희가 오이소박이를 좀 담궜거든요.
저희가 만든 거예요.
아이고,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예. 혹시 그리고 저희가 김치가 없는데 김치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예, 그래요.
오, 김치 주신대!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예.
네.
오, 김치 주신대, 김치.
밥은 안 돼.
밥은 아빠가 하고 있을 거야.
자, 여기 있어요.
와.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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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차렷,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가자, 김치 얻었다.
내꺼.
삐삐비비, shall we dance?
Shall we poo?
삐삐비비. 어?
뻥튀기 실패한 걸!
<laughs>
뻥튀기 이리 가져와요.
어, 할머니 저기 계신다. 윌리엄, 벤, 저기 봐봐, 할머니 계신다.
뻥튀기 갖고 와요, 할머니 거.
뻥튀기 시켰어요!
뻥튀기 시키셨습니까?
예, 할머니
망망이
와, 예, 뻥튀기 여기 있어.
뻥튀기 줄래.
뻥튀기.
뻥튀기 여기.
아유, 고마워라. 아유, 고마워.
이야.
우리 집에는 뻥튀기 있어요.
아유, 또 가져와요?
<laughs> 그리고 요거.
아, 이거는 뭐예요?
아유, 고마워요.
맛있게 먹으세요.
네, 맛있게 먹을게요.
야, 예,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는 이 할머니한테 주는 거야?
잠깐만, 뭐 좀 줄게.
예. 뭐 주시려고요? 할머니가 뭐 주신대. 여기서 기다리자.
안 드셔도 되는.
할머니 벌써 들어가셨네.
<laughs>
뭐야? 그 할머니 오셨다.
이거밖에 없어, 할머니가 줄게.
이거 뭐예요?
뭐야? 그 할머니 오셨다.
이거밖에 없어, 할머니가 줄게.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나 알아, 나 알아.
뭐야?
고구마.
할머니.
고구마.
아유, 그렇게 잘하네.
정답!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가. 이야!
어이, 이것도 넣어.
요것도 넣어.
나 옥수수 좋아. 아, 옥수수 내 이거만.
그래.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래, 또 할머니 뻥튀기 또 갖다 줘.
네.
어, 그래.
할머니 감사합니다. 차렷! 할머니 경례 감사합니다. 가자!
옥수수
내가
치킨만.
아유, 간지러워.
아, 소다.
어?
아, 계속. 내가 계속 하면 소한테 주면 안 돼.
와. 소한테는 절대 주면 안 돼.
그럼 다 먹을 거야.
그렇지. 이거 그리고 소한테 주면 안 되지. 이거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지?
할아버지.
고! 잘 알고 있네. 옥수수 과연
누가 시켰나?
궁금하죠? 벤틀리는 알고 있지요. 누구야?
할아버지.
정답!
어디 있는 거야? 아, 거기 있다.
아! 옥수수 시키신 분 맞으십니까? 와!
고마워요. 아이고, 이걸 사오셨네.
옥수수, 옥수수, 진짜 옥수수 없어서 옥수수 과자를 사왔어요. 괜찮아요?
예. 야, 옥수수를 뭐를 제대로 사왔으면 내가 계란을 주려고 했었거든.
예.
따라다 네가 이제 닭장에 가서 계란을 꺼내가. 응?
오!
여기 또 닭장에 가면 오리도 있고 병아리도 있고 다 있어.
한번 볼래요.
닭장에 가가지고 우리가 달걀을 꺼내 가도 된대. 근데 가기 전에 우리 할아버지한테 요것도 선물 드려야 되잖아.
아, 오이소박이.
고맙습니다.
네.
우와!
만 더 있으면 아,
예.
네, 개요? 아!
이거 쓰면 되겠다.
봤어, 개요? 아!
이거 쓰면
봤어. 까꿍. 가자, 가자, 가자.
어? 할아버지 저기 닭장, 저 닭 있는데 맞아요?
예.
우와! 저기 가봐도 됩니까?
가봐도 돼.
우와, 그러면 짐 여기 잠깐만 놓고. 예, 가보자. 우리 닭장 가보자. 닭장 가보자. 인사해야 돼. 꼬꼬댁 이렇게. 와, 잠깐만. 저게 뭐야? 머리 위가 빨간 게 뭐야?
닭.
닭이야? 그 옆에 있는 건 뭐야? 머리가 빨갛지 않은 거.
오이.
오리? 맞았어. 자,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서 일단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
난 싫어.
봐봐봐. 보고 따라해봐봐.
안녕. 봐봐, 이렇게 가면은 도망가잖아. 그치? 맞아? 삼촌 더 가볼까? 맞아? 삼촌 더 가볼까? 안녕. 도망가.
안 무서워?
전혀 안 무서워, 벤. 봐봐, 삼촌 봤잖아. 가니까 도망가지? 손잡고 한번 가보자.
안녕. 형 안 가?
삼촌이랑 천천히 가면 돼. 안녕. 이거 봐봐, 새끼 병아리.
안녕.
새끼 병아리. 새끼 병아리.
안녕.
왔어. 시작.
이제 안 필요해?
이야. 이제 안 필요해?
어.
두 개만 있으면 돼?
안녕.
안녕. 안녕. 안녕.